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 고기동에 이렇게 예쁜 주택이 있어서 나와야겠습니다. 요것은 지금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 저거는 저희가 예전에 촬영을 한번 했었어요. 근데 여기 약간 뭐 대출 규제든지 이런 것 때문에 두세 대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요런 거는 건축법상 지금 일 층이 지하로 들어가는데 평수가 한 삼십오 평이 됩니다. 삼십오 평이고 이렇게 이 층이 이제 한 열두 평 정도 돼요. 근데 최근에 요즘에 이제 <clears throat> 건축 재료, 뭐 철근이라든지 시멘트 값이 워낙 올라가서 많이 올라가서 이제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되겠죠. 또 상승이 이미 주변에 많이 분양가가 인상이 됐고요. 근데 요거는 현재 저희가 봤을 때 분양도 가능하고 전세도 가능한 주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잠깐 이렇게 짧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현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신발장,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죠. 요건 현재 분양가 구억 오천입니다. 구억 오천에 분양 가능하고요. 준공 떨어졌고 바로 입주 가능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잠깐 촬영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입니다. 깔끔합니다. 고기동은 뭐 정말 용서 타면은 강남이 한 이십 분, 이십오 분이면 바로 도착했을 정도로 위치는 뭐 정말 좋습니다. 아울러 이제 대장지구가 들어오면서 요곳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더 들어와서 정말 최고의 입지 조건을 얘기하죠. 제가 알기로도 연예인들도 많이 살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 해서 정말 좋습니다. 공간도 넉넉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편의, 편의점이 가깝게 있고 마을버스, 미금 쪽으로 가는 버스도 인근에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이곳은 산속이라든지 몰라도 아주 선선합니다. 선선하고 좋습니다. 그다음에 거실, 거실이 보이고요. 밖에 이렇게 이제 대나무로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보시면 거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좋습니다. 이렇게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보이고요. 분양가 구억 오천에 전세 육억 오천 가능합니다. 아울러 요거 말고도 다른 게 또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차차 촬영을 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위에 선큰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테이블 놓고 차 마셔도 되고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창고 같은 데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여기는 이제 삼 중 로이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뭐 단열이라든지 효과 상당히 좋습니다. 겨울에, 겨울에 안 춥고 여름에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전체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이렇게 보시면 드레스룸 있습니다. 드레스룸 있고 아울러 여기가 이제 화장실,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화장실 세팅됩니다. 이렇게 내려오고요. 이렇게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있고 이제 다락이 있습니다. 분양가 구억 오천입니다. 계단 튼튼하고 좋습니다. 잠깐 지금 저희가 실내 동을 불을 꺼서 약간 어둡게 보입니다만 정말 밝고 좋습니다. 방사각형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나가셔서 저기 산에 보이는 데 있죠? 이쪽에다가 이제 텃밭을 이용하셔도 되고 해서 상당히 좋습니다. 저 잠깐 열어볼게요. 날씨가 이제 벌써 여름, 이렇게 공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이 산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벌써 엄청 따뜻합니다. 따갑습니다. 햇빛가 이렇게 보이고요. 요 공간을 이제 내가 내 텃밭으로다가 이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가셔서 저쪽 공간 이용 가능합니다. 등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좋습니다. 잠시 실내 들어갔습니다. 어휴, 오월 초인데도 벌써 날씨가 후끈후끈하네요. 공간 앞에 정면 보시면 아시지만 정말 좋습니다. 경치 좋고 조용하고요. 용서고속도로 보이고요. 이곳은 고기리 입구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굳이 저 위까지 안 들어가도 됩니다. 이 방도 보시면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보시고 방이 세 개입니다. 방이 세 개, 다락방 있고 그렇죠. 아까 제가 이렇게요. 잠시만요. 바깥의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한번 보여드릴까 했었는데 실내, 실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이제 고기리, 고기리 올라가는 중이죠. 오늘 어린이날인데도 차가 상당히 좀 많이 이동을 합니다. 유명 음식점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텃밭 가꾸시는 분도 보이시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열두 세대가 있습니다. 이쪽은 열두 세대가 있고 방향은 동남, 동남으로 보입니다. 동남향이고 좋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설치 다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끄고 이 층으로 잠시 올라갈게요. 이것은 이제 이 집의 다락방입니다. 다락방인데 보시면 아시지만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올라왔을 때 이렇게 서서 있을 정도로 층고 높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서서 이렇게 볼 수 있고 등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좀 약간 좀 애매한 게 이렇게 약간 여기 이제 허리를 구부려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잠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서서 볼 수 있고 이것도 밖에 나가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가셔서 이렇게 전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 전체적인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붉은색 파라솔 있는 집이 저것도 매매 가능합니다. 이렇게 십삼억 되고요. 저거는 전세 구억 오천, 십억 정도 되겠습니다. 고기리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햇살이 너무 따스합니다. 조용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바로 산이 위치하고 있어서 공기 좋고 조용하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고 요거 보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답사라든지 분양가 그런 거 더 상세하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쪽에 보시면 이제 도로 차가 지나가는 데가 보이는데 저기 이제 유명 음식점들이 즐비하게 있죠. 이렇게 요쪽 이제 오른쪽으로 보면 신봉동 넘어가는 터널 길이 보이고요. 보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인 수지구 고기리에서 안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